우리 함께 볼 말씀은 출애굽기 24장 12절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모세가 그의 부하 여호수아와 함께 일어나 모세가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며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아론과 훌이 너희와 함께 하리니 무릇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로 나아갈지니라 하고. 아멘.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큰 교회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성도의 숫자가 많은 교회. 그것과 비례해서 예배당이 큰 교회를 보통의 사람들은 큰 교회라고 생각을 하죠. 숫자와 눈에 보여지는 크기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교회에 목사님에게 주목을 하죠. 아, 목사님이 뭔가 있어서, 뭔가 대단해서, 훌륭해서 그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목회자가 중요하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하지만 목회자 혼자서 그렇게 모든 것이 목회자 때문에 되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말하기 이전에 먼저 교인 숫자가 많다고 해서 하나님이 보실 때는 큰 교회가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교회를 다닌다는 것이 구원을 의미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기준은 아니라는 거죠. 또한 신앙의 기준 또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얼마큼 한 성도 한 성도가 어제 수요예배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정말로 아는가, 그리고 그것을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뜻을 행하는가. 결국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행하는 자잖아요. 그래서 얼만큼 이로 인해 거룩한 삶과 의의 열매들을 삶 가운데 맺는가. 그러한 성도로 가득한 교회가 하나님 보실 때는 큰 교회라는 것이죠. 아무리 숫자가 많이 모인다 할지라도 그거 하나님의 뜻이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모르고 삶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의의 열매가 전혀 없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도의 모습이 아니며 그런 성도로 가득한 교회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정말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바르게 설 수 있도록 그것에 심부름하는 목회자. 그 목회자 혼자서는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아론과 훌과 같이 또한 모세 곁에서 늘 시중들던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같이 그러한 동역자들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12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다시 부르시죠. 언약 체결 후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 곁으로 돌아갔던 그 모세입니다. 근데 그 모세를 하나님께서 한 번 더 부르시죠. 왜 그렇습니까? 이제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공식적으로 언약을 체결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가르치기 위해 모세를 한 번 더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12절에 보면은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모세를 말하죠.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을 말합니다. 선민을 말합니다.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하나님께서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내게 주리라. 하나님께서 구원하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그 이스라엘 백성을요, 그냥 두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주의 종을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도록 친히 그에게 말씀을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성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말미암아, 그 부활로 말미암아 연합된 자로 정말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거든요. 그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주의 종을 부르셔서요, 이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을 가르치고 심부름하도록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13절에 보면 누가 나옵니까? 그의 부하 여호수아가 함께라고 했죠. 부하라는 것은 시중을 드는 사람을 말합니다. 킹제임스 버전에서는 보좌하는 이라는 표현을 썼죠. 늘 곁에서 돕는 자입니다. 위대한 사역자 이면에는 충실한 일꾼의 헌신적인 열심이 있었다는 것이죠. 모세의 뒤에는 항상 여호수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요, 목회자는요, 목회자가 정말 자기가 마치 다 한 것 같이 내가 잘해서 내가 대단해서 아니라는 거죠.
목회자는 교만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요? 그 뒤에는 그 목회자의 물론 희생과 헌신과 열심이 있었겠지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뒤에는 성도들의 눈물과 헌신이 합쳐져서 그 모든 것을 이뤘기 때문에 천국에서 누가 더 큰 자겠습니까? 그 옥한흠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늘 그런 고백을 했죠. 나는 이 세상, 이 생을 살아가는 동안 너무나 많은 영광을 받아서 사람들이 많이 알아주고 많이 칭찬해주고 그래서 나는 천국에 가면 하나 상급 하나 없을 것이다. 하지만 저 짐 엘리엇과 같이 정말로 모르게 정말로 그 드려진 그런 선교사님들의 그리고 또한 이름도 빛도 없이 정말로 <clears throat> 자기가 있는 현장에서 주의 심부름하고 주님 품에 안긴 그 사람들과 어찌 나와의 그 상급이 같겠느냐, 그런 얘기를 했었죠. 그것이 사실은 진정한 목회자의 고백일 것입니다. 성도 또한 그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죠. 뭔가 교회 안에서 내 이름을 내고 내 영광을 나타내고 사람들이 알아주길 바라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정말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 정말 비록 사람들에게 드러나지 않지라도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어떠한 곳에서도 조용히 주님을 섬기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이 맡기신 그 사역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진정 성도와 목회자가 누릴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교회라는 것은요, 누구 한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유기적 공동체라는 것이죠. 함께 조화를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뭐 안에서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그러면서 오늘 14절에 보면은 뭡니까? 이 모세가 마음껏 하나님과의 교제에, 그 영적인 교제에 집중할 수 있도록, 영적인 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14절에 보면은 대표적으로 아론과 훌을 세워서 대신 모세가 하던 그 일을 맡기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죠. 아론과 훌뿐만이 아니라 70인 장로들을 미리 세웠잖아요. 지금으로 말하면 중직자들이죠. 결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교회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것을 행하는 교회.
삶 가운데 의의 열매를 맺는 성도들로 가득한 교회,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요 성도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이라는 시간을 허락하셨어요. 우리는 그냥 평소와 같이 아무렇지도 않게 눈을 뜬 것 같지만은 하나님이, 그 생명을 주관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호흡을 주관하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았다고 한다면은 오늘이란 우리에게 있을 수 없었죠. 오늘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도 나의 삶이 온전히 주님께 드려지는, 그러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의 열매를 많이 맺는 오늘 하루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삶 가운데 나의 의와 나의 공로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오늘도 그것에 심부름하고 나의 삶을 드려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